자, 모두 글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집은 구하셨나요? 아니요. 예, 집 이제 내일부터 또 발품합니다. 오지게 또 뛰어다녀야죠. 내일 일찍 일어나서 여기저기 집 좀 알아보려고요. 네. 그래야지 뭐 어떡하겠습니까? 아, 이 집 마음에 드는 데가 없어. 이게 사진하고 딱 사진하고 똑같을 수는 당연히 없는데, 이게 아무래도 사진을 잘 찍다 보니까 이게 좀 넓게 찍거나 이게 길게 찍거나 그런 거 하잖아요. 그래갖고 아, 이게 어느 정도 눈을 좀 낮춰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집 거래하는 양이 진짜 많이 줄었대요. 근데 그게 당연한 것 같아요. 다들 알고 집 안 살걸? 베를린 집값도 미쳤어요? 독일에서 보고 있는데 씨발 베를린까지 집값이 미쳤어요? 자, 여러분 지금 내가 한 가지 얘기해줄까? 소주값도 올라가요. 지금 이제 2월 23일부터 오늘 문자 왔거든요? 소주값도 이제 최대 6,000원까지 올린대. 이게 씨발 말이 되냐? 응, 소주값 올려봐. 안 마시면 그만이야. 응, 먹게 돼 있어. 야, 담배도 처음에는 1,500원, 2,000원, 비싸, 양담배가 비싸 2,500원이었어. 근데 4,500원 되어 다 피더라. <laughs> 집 아직 못 다음, 그러니까 지금 다음 주가 마지노선이에요. 제 이사 마지노선. 다음 주에 집 못 구하잖아? 그럼 저는 진짜 길바닥 나 앉아야 돼요. <laughs> 진짜로 다음 주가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집을 그냥 막 함부로 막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아니 그냥 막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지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이 집이란 게 그래요. 이건 여러분들도 이해를 하실 거라 생각하는데, 집은 내가 정말 힘들게 일을 하고 딱 들어갔을 때 딱 편할 수 있는, 내가 딱 그냥 바로 누워도 아 편하다 이런 게 들어야 되는데, 막 그냥 들어갔는데 막 소음공해 심하고 막 냄새나고 하자 있고 이래버리면요 그 집이 정말 싫어져. 그래서 내가 좀 이제 편할 수 있는 집을 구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좀 많이 여러모로 신경 쓰이죠. 진짜 이것저것 다 따지면 힘들게 결국 고려해야 함. 진짜로. 여러분들 제가 요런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약간 집 구하는데 지금 다들 걱정을 너무 많이 해주시잖아요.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뭐 돈을 막 헛딴 데 쓴 것도 아니고, 제가 막 어디 뭐 제가 뭐 명품을 막 둘둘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뭐 최근에 차를 바꾸거나 아니면 어디 뭐 도박을 하거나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도박이라고 메이플스토리 하긴 했지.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할 말은 없어. 뭐 버닝 서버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제가 부캐 나로라든지 본캐에다가 투자한 금액들은 좀 크긴 커요. 그것도 몇 천만 되니까 최근에 큰 금액을 쓰긴 썼지만, 그거는 이제 제가 당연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글자식 재투자? 근데 이제 요 근래에 좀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집을 당장, 저도 마음 같아서 당장 이사하고 싶죠. 예, 좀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걱정 안 끼치기 위해서 또 열심히 또 벌어서 좋은 데 가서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누가 트위치에서 그런 얘기 하셨어요. 집을 그냥 구하면 되는데 까다롭게 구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20대 때 이사를 진짜 많이 했어요. 제가 이제 부산에서 살았었고요. 그리고 용인에 올라와서 살았고, 왜 이사를 했는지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 알 건데 약간 이거는 제가 직접 경험한 것들이에요. 처음에는 그냥 집 구할 때 다 이런 생각, 자취하면은 자유다. 와, 이제 자취만 하면 자유다. 이런 생각으로 다 자취를 하는 꿈을 꿔요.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자취는 자유를 얻어요. 다만 자유 빼고 모든 걸 잃어요. 근데 이게 이제 뭐 사람마다 다른 건데 웬만하면은 다 이게 맞아요. 예. 이제 이걸 벌기 위해서 사는 거야. 근데 한 가지 좋은 점이 있어요. 이 자유를 얻으면서 이걸 위해 돈을 벌어. 뭐냐? 동기부여가 생기는 거야. 왜 먹고 살아야 되거든. 그래서 이제 이때 이제 뭐 자취를 하는데 이 집을 구할 때 이건 내가 직접 경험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 개인차가 분명히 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일단 내가 소음 문제예요. 소음 문제. 이거 진짜 중요해요. 요게 진짜 와, 요거 미쳐요. 사람 미쳐요. 이게 윗집이나 옆에서 그냥 막 미쳐 날뛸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 소음 문제를 어떻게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들어가지 않는 이상 볼 수가 없어. 근데 들어가서 이제 볼 수 있는 것들 얘기해 줄게요. 이제 딱 내가 가서 보는 게 청결 상태. 근데 이 청결 상태가 뭐냐면요, 그냥 집은 치우면 깨끗해요. 근데 이제 막 곰팡이 같은 거 피는 거, 그런 거를 한번 확인해 줘야 돼요. 그런 곰팡이라든지 아니면 벽지 상태를 봐야지만 나중에 가서 말 안 생겨. 왜냐면 내가 살다가 곰팡이 피웠잖아? 그걸 이제 얘기를 해도 뭔가 내 잘못으로 돌리는 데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이 곰팡이 나온다고 이렇게 되면은 습해 갖고 막 바퀴벌레 뜨고 막 진짜 바퀴벌레랑 이제 여러분 바퀴벌레 바짝 떠야 돼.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물, 수도 무조건 확인해. 수압, 그치? 물세기 수압이죠, 수압. 수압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이건 진짜 딱 켰을 때 물이 질질 나오면 안 돼. 줄줄줄 새면 안 돼. 그냥 여러분들 오줌 한 1시간 이상 참았다가 그 변기에서 이제 우리가 팍 했을 때 그 느낌으로 그냥 딱 나와줘야 돼, 진짜. 그리고 변기 내려야 돼요. 이 변기가 잘 또 이게 잘 안 내려가면은요 존나 잘 막혀요. 진짜 너무 잘 막히기 때문에 이거 대참사예요. 계속 막히면 계속 뚫어. 내가 뚫어야 돼. 이건 집주인과의 문제가 아니야. 내가 계약서에 계약을 하는 순간 이런 거는 내가 이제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집주인 얘기해봤자 거의 안 해줘. 그리고 주차. 이게 주차가 이건 거의 근데 이거는 차 있는 분들한테 얘기하는 건데 주차 상태가 난 지금도 스트레스 받거든요. 집은 좋은데 주차가 이게 관리가 안 돼요. 그러면은 다른 데서 주차가 돼, 차를 탈 때 차가 돼갖고 내가 못 대요. 이 진짜 어플 같은 데 보면은 1인 1주차 가능 해놓고 차가 넘쳐갖고 못 대는 경우가 존나 많아요. 이게 까다롭게 볼 수도 있어요. 이런 문제들이 까다롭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조금 까다로워도 돼요. 여러분들이 살 집이니까. 예. 그리고 난방 상태, 이거 중요합니다. 여름엔 몰라요. 여름엔 모르기 때문에 겨울에 이거 알잖아? 고치는데도 존나 힘들어요. 만약에 진짜 요 그냥 보일러 고장난 거면은 다행이야. 보일러 고장난 건 다행인데 이 바닥에 문제가 있는 거다. 그러면 다 뜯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죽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난방 상태 같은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아, 근데 이거 좀 저도 좀 하나 중에 중요한데 이게 전 20대 때 몰랐어요. 이거 진짜 모르는 분들 엄청 많아요. 이게 융자가 많이 낀 상태, 융자가 뭐냐면 그냥 대출 많은 집이죠. 대출 받은 집. 그러니까 만약에 뭐 10억짜리 집을 8억에 뭐 8억 대출 받다. 이거 진짜 그냥 돈 못 받는, 이게 못 받는 수준이 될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다음 사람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못 받을 수도 있다 이거야. 근데 이게 법적으로는 이게 되게 엄청 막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이제 등기부등본이라고 있죠. 이거를 중요하게 그냥 무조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또 하나 더 보는 게 있어요. 이거는 그냥 내가 내 개인적이에요.
집에 거미나 사마귀고 바퀴벌레 같은 것도 봐야지 키키.
인덕션 싫어. 나는 인덕션 너무 싫어. 계란 후라이 하나 하고 존나 힘들어. 진짜 너무 안정성이긴 해. 안전하지. 너무 안전해. 너무 좋아. 근데 내가 조금이라도 더 신경 쓰면 되니까. 그래서 이런 걸 좀 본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건 100%가 아니에요. 근데 이거 안 봐서는 좋을 거예요. 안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붕세권 중요하다. 와, 붕어빵 진짜 못 참지. 맥세권, 로세권 뭐 이거 뭐 버거킹 이런 필요 없어. 붕색 붕어빵만 있으면 돼, 겨울에. 붕세권이 요즘 찾기 힘들어. 그래서 이렇게 저는 지금 집을 알아보고 있다는 점, 예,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100% 다 이거 만족시킬 수는 없어요. 내 여력에 맞는 집을 찾는 게 제일 맞아. 그리고서는 거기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야 돼. 그리고 이건 또 팩트다, 여러분. 지금 이 상태로 집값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월급을 안 오르는데 집값이 오른다? 백날 첫날 월세 전세만 살다가 그냥 나가리야. 우리 열심히 살자 우리 진짜. <laughs> 진짜 이거 어떡하냐. 우리 진짜 열심히 살자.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 이거 볼래요? 이거 볼래요? 둘 다 봐요. <laughs>